안녕하세요. 맘스주식입니다. 사실은 오늘 공개 LB 영상을 찍을 계획이 없었는데 간밤에 작은 사고가 있어서 이렇게 LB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제 낮에 S&P 500 유튜브 공개 영상을 찍고 영상 설정이 전체 공개로 되어 있다는 것을 깜빡하고 1년을 함께한 비타민 가족님들께 가끔 가끔 공유드리는 LB 영상이 전체 공개로 약 10분간 노출이 되어 있었습니다. 비타민 가족님들께 올리는 LB 영상이 잘 올라갔나 체크하던 중에 새벽에 조회수가 급격히 올라가 확인을 해보니 전체 공개로 설정이 되어 있었고 급히 10분 만에 일부 공개로 바꿨는데요. 저의 채널에 LB 영상 업로드 알람을 보시고 클릭을 하셨는데 영상이 삭제되어 황당하셨을 구독자님들께 죄송한 마음을 담아 지금부터 LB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철저하게 차트적인 관점으로 설명드리는 저의 의견이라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LB 주봉상의 비슷한 패턴의 노란 네모 박스 세 부분이 포착이 됩니다. 고점이 점점 낮아지면서 삼각수렴 되는 듯 하다가 급락. 첫 번째 고점보다 더 낮은 곳에 쌍봉 만들고 더 낮은 곳에 꼬리꼬리 달고 삼각수렴이 되는 듯 하다가 폭락. 지금 세 번째 박스에서 첫 번째 산보다 낮은 곳에 쌍봉이 관찰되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은 주봉상의 비슷한 패턴이 세 군데 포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흐름을 어느 누구도 단언할 수는 없지만 앞전과 마찬가지 흐름으로 흘러가는지 주봉, 일봉, 분봉 패턴을 매일매일 체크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모든 조건은 동일하면서 1차 발행가 결정기간이 변경이 되었는데요. 엎어진 1차 발행가 결정 기간 동안 안정적인 4만원대에서 55,000원의 물결 흐름이 관찰되었습니다. 어느 누구나 알고 있는 34,050원 발행 예정가를 맞추기 위한 의도적인 물결 흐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물론 2차 발행가 결정 기간이 있지만 통상적으로 1차 발행가 결정 기간에 2차보다 더 낮은 금액을 형성을 하는 게 유증을 성공시키기 위한 어떤 세력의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조건은 동일한데 1차 발행가 결정 기간만 변경이 되었다고 하면 이 노란 박스, 엎어진 노란 박스 1차 발행가 결정 기간 동안의 흐름과 유사한 흐름을 10월 11일까지 다시 시작되는 1차 발행가 결정 기간 동안 보여줘야지 자연스러운 흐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만약에 이 노란 박스 고점보다 낮은 곳에 산을 만들면서 꺾인다 라고 하면 주봉상의 차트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매우 좋지가 않습니다. 고점은 점점 점점 낮아지는데 세 개의 쌍봉이 관찰되는데 가운데에 있는 캔들이 가장 높은 곳에 형성되어 있고 양쪽이 동일한 낮은 곳에 유지가 된다면 명확한 head and shoulder 패턴으로, 만약에 엎어진 발행 결정 기간의 고점보다 낮은 곳에서 산이 만들어지면 우리가 알 수 없는 뭔가의 다른 카드를 만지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 라고 매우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LB 주봉상의 캔들을 보다 자세하게 관찰을 하면 하락 장악형 캔들이 발생하면 그 후의 흐름은 하방 에너지가 강해지는 수순으로 가는 경우가 앞전 세 번이 반복이 되었습니다. 하락 장악형 캔들이라고 하면 앞전 양봉을 아래로 싹 다 잡아먹는 음봉 캔들을 말하는 것인데요. 하락 장악형 캔들 발생, 하락 에너지 보다 앞에 하락 장악형 캔들 앞전 양봉을 싹 다 잡아먹고 하락 에너지, 그보다 앞에 앞전 양봉을 아래로 싹 다 잡아먹고 지지부진한 흐름 보이다가 하락 에너지가 강해졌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하락 장악형 캔들이 앞전 양봉 꼬리까지 싹 다 잡아먹는 어마무시한 하락 장악형 캔들이 지금 현재 관찰되고 있기 때문에 앞전 세 번과 똑같이 하방 에너지가 강해진다는 것은 아니지만 매우 긴장하면서 앞으로의 흐름을 예의주시해야 된다는 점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환율과 금리는 계속 오르고 있고 다우, 나스닥, S&P 500은 무너지는 그림이 관찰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주식을 투자하는 사람들이 종잣돈을 가지고 있다면 좀 더 바겐세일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좋은 미국 주식을 사던지, 아니면 바겐세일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우리나라 대형 우량주를 조금씩 사 모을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돌아가는 판세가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반드시 성공시켜야 하는 세력의 입장에서는 매우 부담스럽게 받아들일 가능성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LB가 주봉상에 앞전 고점보다 낮은 곳에 산을 만들면서 꺾이는 그림이 관찰된다 라고 하면 머리, 양쪽 어깨, head and shoulder 관찰로 이런 그림이 관찰될 경우에 의도한 세력, 반드시 유증을 성공시켜야 하는 세력이 다른 카드를 만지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다른 카드라는 것이 어떤 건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것을 상상하더라도 항상 그 이상의 상상보다 더한 것을 맞이하면서 항상 힘든 경험을 했기 때문에 주봉상의 머리 부분보다 양쪽에 더 낮은 곳에 산이 관찰된다 라고 하면 세력이 차트를 디자인하고 있는 세력이 다른 카드를 만지고 있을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일봉, 분봉, 월봉, 주봉을 매일매일 관찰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